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즐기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시편 107편입니다. 107편 1절에서 9절 그리고 조금 건너뛰어 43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시편 107편 1절에서 9절 43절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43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아멘. 네, 비가 오니까 조금 더 선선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아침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편 107편은 시편의 다섯 번째 모음집의 첫 시입니다. 각 모음지마다 모세의 오경에 빗대어서 그 특징을 말하기도 합니다. 제1권은 창세기에 빗대기도 하고, 제2권은 출애굽기에 빗대기도 하고, 제3권은 레위기, 제4권은 민수기. 그래서 각각의 내용들이 그 성경을 떠올릴 만한 주제들로 묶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하면은 두 번째 말씀이란 뜻으로 말씀을 재강론한 내용들이 신명기 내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편 107편 이하의 내용을 보다 보면 말씀과 관련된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오고, 특별히 대표적인 게 시편 119편 내용입니다. 그런 특징들 속에서 시편 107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내용, 교훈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시편 107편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감사하며 찬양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하다는 것은 변치 않으시는 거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도 일관된 그 하나님의 성품을 말할 때 영원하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그 영원함의 대상인 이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은 주의 백성들과 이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모든 사역에 근원된 내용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를 도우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특별히 어제 106편에서 고백했던 그 인자하심의 주된 내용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징계의 현장에서 긍휼을 베푸시는 그 사랑으로 증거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107편은 그 인자하심의 그 사랑의 구체적인 내용이 우리 일생에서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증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2절 3절을 통해서 2절 3절 이하의 9절까지 첫 번째 내용 속에서 그들을 도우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그 회복의 주된 내용은 바로 동서남북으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2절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3절 시작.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 모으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강대국의 이스라엘의 심판으로 이렇게 각 곳에 흩어지게 하셨는데 다시금 때가 되어 돌이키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것을 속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값주고 되찾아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은혜가 되는 것은 어제 106편에 보게 되면 심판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런 말씀이 있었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이 과거의 사건을 떠올리면서 어제 시편 106편의 시인은 그렇게 기도했었습니다. 106편 45절에 그들을 위하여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임을 여겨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이 모아달라는, 회복해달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간구가 오늘 시편 107편에는 이루어졌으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우리의 간구가 헛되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편 106편과 107편은 우리 눈 안에 다 들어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 속에서 간구했던 제목들은 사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 헤아림 밖에 있고 우리 이해 너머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인내와 그 간구의 응답에 대한 요구되어지는 그 시간들이 사실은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106편과 이 107편의 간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여전히 일하심과 주의 백성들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인은 이 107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 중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일상에서의 그 개입하심을 노래하고 있는데 긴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결국 하고자 싶은 말은 43절에 있습니다. 우리 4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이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기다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너희들이 인식하면 좋겠다. 주의 백성들이 알면 좋겠다 라고 말하면서 이런 일들을 지켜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라는 내용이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4절부터 그리고 앞에 42절까지의 내용이고 다섯 가지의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스토리를 지켜볼 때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우리는 깨닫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여호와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을 돌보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은 그 도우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 그러니 주의 백성들아, 너희들의 삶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경험하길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이러한 일들로 담아내고 있는 다섯 가지 이야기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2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거기서는 광야에서 흩어졌던 그 나라에서 붙잡혔던 그 나라에서 되돌아오는 그 과정 속에 광야의 길을 걸었을 거 아닙니까? 그 여정 속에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 막막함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하여 고국으로, 거주할 성읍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과정을 담아내고 있는 말씀을 잠깐 보게 되면 우리 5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부터 7절입니다. 시작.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어디로 갈지 모르는 막막한 그 돌이킴 속에서 하나님은 바른 길, 가야 할 길을 보이셔서 거주할 성읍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두고 고백하는 후렴처럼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근심 중에 부르짖었고 그 가운데 갈 길을 보여주셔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고백할 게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스토리는 10절부터 16절인데 이것은 갇힘, 매임 가운데서 풀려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짤막하게 한번 읽어보면 우리 11절부터 13절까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부터 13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하나님께서 말씀을 거역한 인생들 가운데 고난 어려움을 주셔서 그들을 어떤 묶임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매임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부르짖게 하시고 낮아진 그들 마음속에 그 외침 가운데 은혜를 베푸셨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을 보게 되면 그 묶임에서 자유케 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이 일을 통해서도 오늘 이들은 무엇을 고백합니까? 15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오늘 좀 시편 107편 조금 전체로 보다 보니까 구절을 조금 볼 텐데요. 8절과 15절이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찬송가 1절이 끝나고 방금 2절을 보게 된 겁니다. 이제 3절을 보게 되면 죽을 병에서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말합니다. 우리 18절, 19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목에 이르게 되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오늘 이 18절에 음식을 싫어하게 됐다는 것은 죽을 만큼 힘들어 죽을 병에 건드려 무엇도 먹을 수 없는 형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장에 사망의 문이 보이는데 먹을 것을 먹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힘든 병에 걸렸다는 것이죠. 근데 거기서 건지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20절입니다. 저는 20절 말씀이 기도 제목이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리도다. 우리가 오늘 전체를 살펴보다 보니까 구절구절을 못 보겠지만 적어도 이 말씀 앞에서 기도할 제목을 붙들게 됩니다. 말씀을 보내셔서 죽을 질병 가운데 건지신 하나님. 물론 모든 질고 가운데 있는 인생들이 이런 기이한 일들을 다 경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여전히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일하신다. 여러분, 은사라고 해가지고 우리 치유의 은사, 신유의 은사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목회자로서 그런 은사를 받은 사역자들 보면 좀 부럽기도 합니다. 손 한번 대면 병 낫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 매주마다 가득 차지 않을까요? <laughs> 소문 나가지고. 그런 일이 잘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쓰시는 현장 속에 일들이 일어났죠. 그러나 적어도 이런 소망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실 때에 말씀을 보내셔서 고쳤다고 합니다. 그 과정은 정확하게 어떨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고침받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았다고 말합니다. 매주일 또 이 새벽 정말 이 말씀이 살아있다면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 영육이 회복되어진 은혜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적으로는 여러 가지 입장들이 있지만 어느 분들은 기적은 끝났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십니다. 아니요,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런 그 일하심의 방법 속에 우리가 병 낫기를 목적으로 그것 자체에만 집중하는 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말씀을 듣는 중에 마음의 병이 낫고 우리 육신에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어루만져 주심이 우리의 질고를 이기게 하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 딱 와닿을 때에 묶여있는 것들이 풀리고 몸이 회복되어지고 마음이 더 건강해지는 은혜 있기를 구하오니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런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이야기는 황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23절부터 32절입니다. 4절인 거죠. 4절 내용에서는 바로 먼 바다를 항해하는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27절, 28절, 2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해 내시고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호와께서 바라는 그 항구로 인도해 주셨음을 말합니다. 우리 시편 107편 30절은 참 은혜되는 구절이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배를 몰고 가는 항해하는 그들의 입장에서 풍랑은 정말 큰 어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건지시고 가야 할 항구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고백하는 후렴이 또 나옵니다. 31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방금 4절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길을 갈지 어디로 갈지 몰라 막막한 그들의 인생 속에, 묶임과 갇힘 속에, 그 어떤 한계에 매인 인생들 속에, 또한 질고 속에, 그리고 먼 바다를 가는 가운데 강풍 가운데 있는 인생들 속에, 참 각양의 인생들의 이야기 속에 우리도 혹시라도 만날 수 있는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은 개입하고 계시고 그 인자하심을 따라 도움의 적절함으로, 적절한 도우심으로, 때를 따라 도우심으로 찾아가 계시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내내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3절에서 42절까지의 5절의 내용에서는 반전의 하나님이신데 그 반전의 하나님의 능력 중에는 자연에 개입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 33절, 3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며 샘이 변하여 마른 땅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이것은 특히 말하면 좀 더 부정적인 모습이죠. 분명히 그 땅의 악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웠던 것들이 그렇지 못한 곳으로 바뀌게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반전이 있습니다. 35절, 36절, 37절입니다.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주린 자들로 말미암아 거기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앞에서는 그 땅의 악으로 말미암아 심판하셔서 때로는 그 풍성함을 거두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주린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사 마른 땅 위에 풍성함을 더하기도 하신 하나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자연을 통하여서 개입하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깨달으십시오. 이것이 저 먼 이야기가 아닌 우리 인생들 가운데 약속된 이야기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일터와 삶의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아래에 있고 그 사랑 가운데 약속된 이 도우심을 우리가 함께 오늘 공통적으로 나온 고백처럼 부르짖음으로 경험해가면 안 될까요? 라고 지금 시인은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이런 모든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들의 현장을 듣고 다 돌이키느냐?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43절의 원문을 보게 되면 오늘 이 우리 한글 번역은 깨달으리로다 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원문은 그렇습니다. 부정 의문문이라는 관사가 앞에 하나 딱 하나 붙어가지고 원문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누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닫겠느냐? 완전 의미가 달라지죠.
이런 기이한 일을 보고도 그 마음속에 그 자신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빈곤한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의 이야기는 아닌가 싶은 마음 가져봅니다. 누군가 간증을 합니다. 그 인생의 이야기죠. 그만의 이야기로 우리가 멀리 그들의 이야기를 멀리 둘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유, 그건 너의 얘기고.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인생들, 뭔가 매여 한계에 붙들려 있는 사람들, 먼 바다에 항구를 향해 가는 그들의 여정, 그리고 그 자연 속에서 그 메마른 땅이 풍성한 땅으로 바뀌는 경험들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각각의 필요에 맞게 찾아가신 하나님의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들려졌을 때에 깨달아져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베풀어주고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사건은 적어도 그 상황을 반전시키는 것으로 분명 역사하셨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우리의 고백 속에서 일상에서 경험한 이 하나님의 도우심은 상황은 여전하지만 그 상황을 감당케 하시는 설명할 수 없는 위로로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딱 그 가사가 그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에는, 찬송가에는 여러 찬양들을 작곡한 여인이 하나 있는데 그분 중에 이분이 하니 크로스비라는 분입니다. 찬송가 384를 보게 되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라는 찬양을 가사한 분입니다. 가사를 작사한 분입니다. 그분은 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그럼 이 본문의 앞에 이런 일들로 비춰본다면 눈이 갑자기 떠져야 됩니다. 그래야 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력은 점점 시들어져 앞을 볼 수 없었는데 고백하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도우심이 우리 밖에도 맺힐 수 있지만 우리 밖은 그대로 있는 상황 속에 우리 안을 바꾸시사 그 과정을 지나게 하시는 놀라운 신비로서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 인생 중에도 이와 같은 기가 막힌 도우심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으로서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고 내 인생 속에도 이 사랑이 약속되었음을 기억하시고 여정 걷는 걷는 가운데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들을 일상 속에서 경험하길 사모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환경을 바꾸심으로 함께 하시기도 하시겠지만 때로는 그 환경을 감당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로도 함께 하시는 이 귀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깊이 경험하며 우리 평생에 고백할 것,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이 영원합니다. 이 고백을 빼앗기지 않는 신자된 우리의 삶의 명예로움을 지켜갈 수 있는 사랑하는 주 안의 모든 가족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파니 크로스비란 여인분이 작사한 내용의 그분의 고백인데 그 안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한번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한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 주신 하루 감사하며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시편 107편은 어찌 보면 긴 5절의 찬양 가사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각의 절마다 다양한 인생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극한의 상황 속에 개입하셔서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듣고도 때론 우리가 그것이 먼 이야기처럼 여겨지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 형편 속에 있기 때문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도 깊이 경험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파니 크로스비라는 여자가 쓴 나의 갈 길 다가두는 찬양의 가사처럼 족한 은혜로, 족한 은혜로 함께 하신 하나님 사랑 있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족한 은혜로 하늘의 위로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사랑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영원함을 경험하며 그 정말로 긍휼이 베푸신 풍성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큰지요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들이 오늘 하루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이경선 자매님 오전에 수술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수술 과정 잘 마치고 후유증 없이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품고 있는 VIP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맞이하는 5월 정말 회복의 달, 사랑으로 서로의 관계를 회복해가며 정말 우리 안에 누군가는 정말 주께로 돌아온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은혜의 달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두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시되 특별히 오늘 말씀처럼 주의 말씀을 보내셔서 질고를 고치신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주 안의 가족 가운데 매일게 경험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 영육이 자유케 되는 은혜 누리게 해달라고 특별히 간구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하루의 일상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 덮어 주시옵소서.